오래전에 한 아이가 할머니가 자수를 놓으시는 모습을 발치에 앉아 올려다 보았습니다. 아이의 눈높이에서 보이는 것은 자수틀의 뒷면뿐이었습니다. 아이는 고개를 갸웃거립니다. 왜냐하면 아이의 눈에 보이는 뒷면은 엉망진창이었거든요. 검은 실이 툭 튀어나와 있고 붉은 실이 엉켜 있고 매듭은 투박하게 지어져 있어서 도무지 무슨 의미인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 지저분해 보여 아이가 참다 못해 할머니께 물었습니다. 할머니, 실이 왜 이렇게 엉망이에요? 색깔도 어둡고 모양도 이상해요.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예요? 할머니는 그저 방긋 웃으시며 조금만 기다려보렴. 너무 지저분해 아이가 참다 못해 할머니께 물었습니다. 할머니, 실이 왜 이렇게 엉망이에요? 색깔도 어둡고 모양도 이상해요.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예요? 할머니는 그저 방긋 웃으시며 조금만 기다려보렴, 나중에 다 알게 된다라고 말하면서 묵묵히 바늘을 움직였습니다. 아이는 답답했습니다. 할머니가 실수를 하고 계신 것 같았고 그 시간들이 낭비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렇게 한참의 시간이 흐르고 마침내 할머니가 가위를 들어 마지막 실끝을 톡 하고 잘랐습니다. 그리고 비로소 아이에게 자수틀을 뒤집어 앞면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순간 아이의 입에서 탄성이 터져나왔습니다. 아, 이거였군요. 아이가 엉망이라고 생각했던 검은 실은 아름다운 밤하늘이었고 엉켜 보이던 붉은 실은 찬란하게 핀 장미꽃이었습니다. 뒷면에서 보았던 그 모든 무질서와 혼란은 알고 보니 밤하늘에 피어난 아름다운 장미꽃 자수였습니다. 아이는 그제야 손뼉을 치며 말했습니다. 할머니, 이제야 알겠어요. 왜 그때 검은 실을 쓰셨는지, 왜 그렇게 오래 걸리셨는지 이제야 알겠어요. 오늘 본문에는 자수틀의 뒷면만 보다가 나중에 앞면을 보고 비로소 그 의미를 깨달은 한 아이와 같은 사람이 등장합니다. 제사장 사가랴입니다. 사가랴는 유대왕 헤롯 때에 아비야 반열에 속한 제사장으로 그의 아내 엘리사벳은 아론의 후손이었습니다. 헤롯 왕이 유대를 다스리던 때는 그 어느 때보다도 정치 사회적으로 어둡고 영적으로 암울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계시가 끊어진 지 근 400년이 되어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어둡고 암울한 시대에 제사장 사가랴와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살았던 삶의 모습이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제사장 사가랴와 그의 아내 엘리사벳, 하나님 앞에 의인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의인. 이는 이 두 사람에게 죄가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인정받을 만한 삶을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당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자기 소견에 좋을 대로 살아갈 때 제사장 사가랴와 그의 아내 엘리사벳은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를 따라 흠이 없이 살았습니다. 악한 아합 시대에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믿음의 용사 7,000명이 있었듯이 악한 헤롯왕이 통치하는 시대에 사가랴와 엘리사벳 부부는 세상에 무릎 꿇지 아니하고 믿음을 지키며 살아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믿음으로 살았던 사가랴와 엘리사벳을 오랜 시간 동안 힘들게 하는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더라. 사가랴의 가정에 자녀가 없었습니다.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치 못했기 때문입니다. 당시 유대 문화에서 가정에 자녀가 없는 것은 하나님의 저주로 여길 만큼 큰 고통이자 수치였습니다. 더구나 사가랴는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런 제사장의 가문에 자식이 없다는 것은 사역이 계승될 수 없기에 더욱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들 부부 인생을 자기 멋대로 살아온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의인이라고 인정받을 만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자녀가 없음으로 인해 오랜 기간 고통과 수치를 받았습니다. 자녀를 얻기 위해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하나님께 기도를 안 했을까요? 그들은 자녀를 얻기 위해 수도 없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내 엘리사벳은 임신할 기미조차 보이지 않은 채 점점 두 사람의 나이가 들어갔으므로 희망은 사라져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사장 사가랴에게 생각지 못한 놀라운 기회가 주어집니다. 당시 24반열로 구성된 예루살렘의 제사장들은 1년에 두 차례 한 주씩 돌아가며 그 직무를 감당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예루살렘의 제사장의 수가 2만 명이 넘다 보니 제비를 뽑아 그 직무를 맡겼는데 그 많은 제사장 중에 사가랴가 제비에 뽑혀 성소에 들어가 분향하는 일을 맡게 된 것입니다.
그로 인해 제사장 사가랴가 주의 성전에 들어가 분향했는데 거기에서 놀라운 광경에 마주칩니다. 갑자기 천사가 나타나 분향단 우편에 서 있는 광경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사가랴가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데 이때 천사를 통해 놀라운 메시지가 들려왔습니다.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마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두려움에 사로잡힌 사가랴에게 천사는 무서워하지 말라. 그 마음을 다독인 후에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라고 전합니다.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이는 그동안 사가랴가 드린 기도와 간구, 하나님께서 다 듣고 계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지금 당장 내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응답이 없다는 이유만으로 기도를 중단해서는 안 되는 이유입니다. 너의 간구함이 들렸다는 말과 함께 천사가 사가랴에게 전한 소식이 있습니다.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아내 엘리사벳이 아들을 낳는다니, 이 얼마나 가슴 벅찬 기쁜 소식입니까? 이는 사가랴와 엘리사벳 부부가 오랫동안 기다리고 기다려왔던 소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주의 성소에서 천사가 전한 소식은 단지 아내 엘리사벳이 아들을 임신했다는 소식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 다음에 이어진 태어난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직전 15절에서 17절 말씀이죠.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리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장차 아내 엘리사벳을 통해 태어날 아이, 평범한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태어날 아이 요한은 주 앞에 큰 자요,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주 앞에 먼저 와서 이스라엘 자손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특별한 사명을 가진 아이였습니다. 이는 사가랴의 가정에 구약의 마지막 문을 닫고 신약의 문을 열 위대한 선구자 세례 요한의 탄생을 예고한 것입니다. 할렐루야입니다. 여러분, 이보다 더 완벽한 응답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기억하셨고 응답하셨고 놀라운 축복까지 더해 주신다니. 그런데 이 완벽한 하나님의 약속을 들은 사가랴의 반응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마침내 응답하셨다고 눈물을 흘리며 감격하며 기뻐했습니까? 안타깝게도 그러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이때 제사장 사가랴가 보인 모습을 18절 전반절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천사가 전해준 소식에 사가랴는 기뻐하지 않고 오히려 차갑게 반문합니다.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어떻게, 영어로는 how라고 되어 있습니다. 메시지 성경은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라는 이 구절을 그 말씀을 믿으라는 말입니까? 라고 표현했습니다. 천사가 전한 메시지를 사가랴가 믿지 못한 것입니다. 천사가 전한 그 기쁜 소식을 사가랴가 곧이곧대로 믿지 못했던 이유, 18절 후반절에 나와 있지요. 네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사가랴의 시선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이 들려주신 약속보다 자신의 현실에 있습니다. 그의 시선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나이 들어 쭈글쭈글해진 자신의 피부와 생물학적으로 임신이 불가능한 아내의 몸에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사가랴는 제사장입니다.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그동안 조상 아브라함이 100세의 이삭을 낳은 이야기를 수도 없이 가르쳤을 것입니다. 그러나 막상 그 말씀이 나의 현실이 되려 하자 그는 믿음이 아닌 경험과 상식을 앞세웁니다. 이론적으로는 알지만 현실적으로는 안 됩니다. 이것이 사가랴의 모습이었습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매주 교회에 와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라고 고백합니다. 하지만 교회의 문을 나서는 순간 잔고를 보고 한숨을 쉽니다. 건강검진 결과지를 보고 절망합니다. 자녀의 성적표를 보고 낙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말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좋은데 현실은 그것이 가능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사가랴의 인생 자수틀에 기적이라는 금색실을 수놓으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사가랴는 아니요, 하나님, 제 인생은 이미 검은 실로 끝났습니다라고 거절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두 사람 나이 든 것 모르시겠습니까? 다 아십니다. 그럼에도 천사를 보내어 요한이라는 이름까지 주시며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라고 말씀하셨다면 사가랴는 믿음으로 그 약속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사가랴는 자신과 아내의 많은 나이로 인해 이를 계속 불가능하다고 여겼습니다. 머리로 이해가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머리로 이해되어야 믿는다면 성경에서 우리가 믿을 만한 내용이 도대체 얼마나 되겠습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지라. 여러분, 이것이 이해가 됩니까? 모세가 홍해바다 위로 손을 내밀어 기도하자 물이 갈라져 마른 땅이 된지라. 여러분, 이것이 이해가 됩니까? 철옹성 여리고가 이스라엘이 말씀에 순종하여 성주위를 매일 한 바퀴 돌고 마지막 일곱째 날 7번 돌고 외쳤을 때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이것이 이해가 됩니까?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을 예고하는 이 말씀, 이것이 머리로 이해가 됩니까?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예수님이 3일 만에 다시 살아나다니, 이것이 이해가 됩니까? 이런 이성적으로는 결코 이해가 안 됩니다. 이것은 이해의 차원이 아니라 믿음의 차원이기 때문입니다. 이해되지 않았던 성경 말씀, 믿을 때 비로소 이해가 됩니다. 하나님은 이해의 대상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입니다. 내 눈에 보기에 불가능하다고 하나님께도 불가능하다고 여겨서는 안 됩니다. 도리어 내 눈에 보기에 불가능해도 하나님께서는 가능하다고 여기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을 전했음에도 자신들의 나이가 많다는 현실적인 이유를 들어 사가랴가 도무지 이를 믿지 못하자 주의 천사가 아주 강한 어조로 강조한 내용이 있습니다. 19절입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섬기는 가브리엘이라고 소개한 천사는 자신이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고 말합니다. 내게라는 이 표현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너를 위한 이 말을 네가 어찌 믿지 않느냐는 뉘앙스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좋은 소식을 믿지 못하는 사가랴가 천사 가브리엘이 보기에 너무나 안타까웠던 것이죠. 그로 인해 사가랴가 이후 직면해야만 했던 일이 있습니다. 20절입니다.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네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천사 가브리엘을 통해 약속의 말씀을 주셨음에도 나이 많다는 현실적인 이유로 불신하는 사가랴의 입을 하나님은 닫아버리셨습니다.
왜 사가랴 입을 닫으셨을까요? 만약 사가랴 입을 그대로 두었다면 그가 무슨 말을 했을까요? 성전 밖에 나가서는 믿음 어린 말을 했을까요? 아니죠. 글쎄, 내가 환상을 봤는데 말이야, 아들을 주신대. 말도 안 되지. 내 나이가 몇인데 그냥 헛것을 봤나 봐. 성전 안에서 믿을 수 없었던 사가랴는 성전 밖에 나가서도 계속의 불신앙의 말들을 쏟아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의 입에 거룩한 지퍼를 채우고 침묵 훈련을 시키신 것입니다. 갑자기 말을 못하게 된 사가랴, 너무나 답답하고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나긴 침묵의 시간은 사가랴에게 있어서 믿음의 인큐베이터와 같았습니다. 그는 말할 수 없었기에 묵상해야 했고 떠들 수 없었기에 기도해야 했습니다. 때로 하나님이 우리를 침묵의 자리로 몰아가실 때가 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 많지만 할 수 없는 상황, 억울하지만 변명할 수 없는 상황 말입니다. 바로 그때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불신앙의 거품을 빼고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훈련시키는 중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가 능력이 부족한 것으로 인해 책망하시지 않습니다. 하지만 믿음 없는 말과 행동에 대해서는 반드시 책망하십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이루십니다. 신실하시기 때문입니다. 약속의 말씀에 대한 불신으로 아이가 태어나기까지 10개월 동안 말을 할 수 없게 된 사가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은 동일하지만 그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경험의 모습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을 앞두고 애굽 땅에 임한 10가지 재앙, 애굽 왕 바로에게 그것들은 하나님의 심판과 무서운 징계로 경험되어졌습니다. 그런데 그 동일한 10가지 재앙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어떻게 경험되어졌습니까? 그 무서운 10가지 재앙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으로 경험되어졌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떤 하나님을 경험하고 있습니까? 심판하시고 징계하시는 두려운 하나님이 아니라 믿을 때마다 복 주시는 하나님, 능치 못하심이 없으신 은혜로운 하나님으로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들려주신 말씀을 믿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성소에서 분향 중에 천사 가브리엘을 만나는 특별한 영적 경험을 한 사가랴. 이후 자신에게 주어진 직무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나서 사가랴의 가정에 일어난 일이 있습니다. 24절 전반절입니다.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할렐루야입니다. 나이 들어 임신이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아내 엘리사벳이 아이를 잉태한 것입니다.
앞서 천사 가브리엘이 성소에서 사가랴에게 전해준 그 말씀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그렇게 아이를 잉태한 엘리사벳이 취한 모습입니다. 24절 후반절에 보시면 엘리사벳은 임신 이후 5달 동안 숨어 지냈다고 했습니다. 숨어 있었다는 것은 5달 동안 사람들과의 접촉을 피하고 집에서 은거했음을 의미합니다. 나이 들어 임신하게 되어 부끄러워서 그랬을까요? 아닐 것입니다. 임신과 출산은 유대사회에서 결코 부끄러운 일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더욱이 나이 들어 임신할 수 없다고 여겨졌던 엘리사벳이었기에 그 임신은 일가 친척을 비롯한 다른 모든 사람에게 알리고 자랑할 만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엘리사벳이 사람들과의 접촉을 피하고 5달 동안 숨어 지냈던 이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그 크고 놀라운 은혜를 잘 감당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는 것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그 받은 바 은혜를 잘 감당하는 것입니다. 이상하게 응답받아 은혜 받을수록 교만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축복받아 형통할수록 이상하게 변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과의 접촉을 피하고 집에서 은거하는 5달 동안 엘리사벳이 무엇을 했겠습니까? 태중에 생명이 자라나는 것을 느끼며 하나님의 세밀한 손길을 묵상했을 것입니다. 또한 태중에 잉태한 생명으로 인해 하나님께 깊은 감사를 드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태어날 아이를 위해 기도했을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에 태어나 주의 길을 예비하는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태중에서부터 이런 어머니의 기도를 먹고 자라났기 때문입니다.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것이 자녀를 가슴에 품고 드리는 어머니의 믿음 어린 중보기도입니다. 그렇게 태중의 아이를 임신하고 5달 동안 집에서 숨어 지내던 엘리사벳이 마침내 했던 고백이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 25절 말씀이죠. 주께서 나를 돌보시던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하더라. 엘리사벳은 나이 들어 불가능하게 여겨졌던 자신이 태중의 생명을 잉태케 됨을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이라고 불렀습니다. 주께서 나를 돌보셨다. 언어의 의미를 보면 주께서 나를 주목하여 보셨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엘리사벳을 잊은 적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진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엘리사벳의 이 고백, 아이를 갖지 못함으로 인해 그동안 엘리사벳이 겪었을 심적 그리고 영적 고통이 담겨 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누구보다 신실하게 사는데도 자녀가 없는 사가랴와 엘리사벳을 향해 무슨 죄가 많아서 저 집은 저래라고 수군거렸습니다. 그 오랜 수치와 부끄러움을 하나님은 가장 영광스러운 방법으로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는 선구자 세례 요한의 부모가 되는 방법으로 단번에 씻어주셨습니다. 그렇게 나이 들어 임신이 불가능했던 아내 엘리사벳의 배가 점점 불어가는 것을 자신의 눈으로 직접 보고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하더라. 아내 엘리사벳의 감격 어린 신앙 고백을 곁에서 듣고 있던 사가랴, 여러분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5개월 전 성소에서 분향하던 자신을 찾아와 아들 요한의 수태의 고지를 전한 천사 가브리엘을 향해 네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라고 반문했던 자신의 믿음 없는 모습이 얼마나 얼마나 부끄러웠겠습니까? 그리고 사가랴는 이때 속으로 이렇게 되뇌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이제야 알겠습니다. 지난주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서울노회 임원수련회가 대만에서 있었습니다. 대만의 선교 현장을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임원 수련회에 참여하는 중에 저는 틈틈이 오늘 본문으로 이번 주일에 전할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때와 달리 오늘 본문의 설교 제목 정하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처음에 본문 20절에 나오는 때가 이르면 이루어지리라는 제목으로 기다림 끝에 반드시 이루어지는 주의 약속에 대해서 설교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뭔가 미흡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하나님의 열심이라는 제목으로 사가랴의 믿음 없음에도 불구하고 마침내 약속하신 말씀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은혜에 대해서 설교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제 마음에 분명한 확신이 오지 않았습니다. 설교 제목이 정해지지 않아 버스로 이동하는 일정 중에도 계속해서 오늘의 본문을 떠올리며 묵상했습니다. 그리고 대만을 떠나기 하루 전인 셋째 날 수요일 밤 모든 일정을 마치고 숙소에 돌아와 다시 본문을 펼치고 읽어가는 중에 마지막 25절 말씀을 읽는데 불현듯 짙은 안개가 걷히듯 한 문장이 제 머리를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그 한 문장이 이제야 알겠습니다라는 오늘의 설교 제목입니다.
만약 사가랴가 젊었을 때 아들을 낳았다면 그 아이는 그저 평범한 제사장 사가랴의 아들로 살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그 정확한 타이밍에 맞춰 사가랴의 아들이 세례 요한으로서 역사적 사명을 감당하도록 그 응답을 유보해 두셨던 것입니다. 그동안 제사장 사가랴와 그 아내 엘리사벳이 경험한 하나님의 오랜 침묵, 거절이 아니었습니다. 가장 완벽한 때를 위한 거룩한 기다림이었습니다. 인생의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도대체 왜? 라는 의문을 가진 구약의 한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요셉입니다. 요셉은 형들의 시기로 17살의 나이에 물 없는 구덩이에 던져졌으나 가까스로 목숨을 건져 애굽의 노예로 팔려갑니다. 애굽에서 시대장 보디발의 집에서 가정총무로 인정을 받는가 싶었는데 보디발 아내를 성추행하려 했다는 억울한 누명을 쓰고 2년간이나 감옥에 갇힙니다. 차가운 감옥 바닥에 누워 요셉은 얼마나 많이 질문했을까요? 하나님, 꿈을 주신 건 하나님이시잖아요. 형제들이 내게 절할 거라면서요. 그런데 현실은 감옥입니까? 내가 정직하게 살려고 발버둥 칠 때마다 왜 내 인생은 더 깊은 구덩이에 떨어지는 것입니까? 이해할 수 없는 고난 앞에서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것 같았고 약속은 폐기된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의문, 창세기 45장에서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과 심한 기근으로 양식이 떨어져 애굽의 곡식을 사러 온 형들과 상봉하면서 풀어집니다. 애굽의 총리가 오래전 자신들이 구덩이에 던져 죽이려 했던 동생 요셉임을 알게 된 형들, 두려움에 사로잡히자 요셉이 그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요셉이 만약 애굽의 노예로 팔리지 않았다면, 요셉이 만약 감옥에 갇히지 않았다면 애굽 왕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을 만나지 못했을 것이고, 그랬다면 자신이 총리에 오르게 된 결정적 계기가 된 애굽 왕 바로의 꿈을 해석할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요셉은 그날 형들과 상봉하면서 그제서야 형들이 자신을 던진 물 없는 구덩이가 애굽으로 가는 지름길이었음을, 자신이 무고히 갇힌 감옥이 자신을 총리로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인큐베이터였음을, 그동안 자신이 겪은 모든 내려감의 과정, 아버지를 비롯한 가족 전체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한 하나님의 올라감의 프로젝트였다는 것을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사가랴와 엘리사벳 인생은 마치 자수틀의 뒷면과 같았습니다. 검은 실처럼 보이는 고난, 붉은 실처럼 엉켜버린 아픔 때문에 하나님 도대체 왜? 라고 묻고 싶은 순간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에게 있어서 그 시간은 허비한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인생 뒷면을 묵묵히 엮으셔서 가장 아름다운 앞면을 완성해가는 시간이었습니다. 혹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기약 없는 기다림 속에 지쳐 계신 분이 있습니까? 지금 내 눈에 보이는 현실이 엉망진창인 자수틀 뒷면 같을지라도 실을 끊지 않고 묵묵히 수를 놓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우리의 기다림과 눈물은 하나님의 걸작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믿음으로 인내하며 주님을 바라볼 때 머지않아 완성된 자수틀의 앞면을 보며 우리는 이렇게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아, 하나님, 이 아름다운 그림을 위해 그때 그러셨군요. 하나님, 이제야 알겠습니다. 이 겸손하고 은혜로운 믿음의 고백이 대림절 두 번째 주간을 보내는 우리의 삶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